안녕하세요. 브라운 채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영어 단어는 준비를 안 했고요. 음, 그냥 잡담을 해보려고 하는데 제가 유튜브 채널을 운영하는 거에 대한 mission statement를 하고 그리고 나중에는 제 근황을 조금 알려드리면서 마무리를 해보려고 합니다. 이거는 사실 그냥 정말 저를 위한 거고 약간 리마인드 하는 의미에서 촬영을 해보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유튜브 채널을 왜 만들게 되었는지, 그리고 그 주로 삼고 있는 타겟은 누구인지, 그리고 이 채널을 통해서 이루려고 하는 것이 무엇인지에 대해서 한번 <laughs> 얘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관심이 없으신 분들은 시청을 안 하셔도 괜찮아요. 제가 유튜브 채널을 만든 이유는 일단 그냥 유튜브는 한번 해보고 싶었고, 그 다음에 어떠한 컨텐츠로 채널을 만들 것인가를 생각을 했을 때 저는 어 되게 그 가치를 창출하는 거를 해보고 싶었어요. 그래서 제가 일론 머스크를 되게 좋아하거든요. 테슬라 씨이오인 일론 머스크. 근데 일론 머스크의 인터뷰 같은 거를 들어보면은 그 사람은 정말 인류의 발전이랑 자기가 가지고 있는 돈이랑 아이디어랑 약간 지식으로 그 정말 그 세계를 더 좋은 곳으로 만들고 그 자, 가치를 창출하려고 정말 노력을 많이 하는 거에 있어서 제가 감명을 되게 많이 받았거든요. 그래서 <laughs> 일론 머스크처럼 무엇을 하더라도 조금 가치를 창출할 수 있는 거를 되게 하고 싶었고, 그래서 조금 더 값진 컨텐츠를 만들고 싶었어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지금 국제 결혼을 했고 그 다음에 미국에서 살고 있으니까 뭐 되게 미국에서 되게 멋있는 데서 막 잘 놀고 있는 동영상 찍어서 올리면은 그거는 영어 공부하는 게 아니니까 더 쉽게 시청을 할 수 있으니까 조회수나 인기 같은 거 있어서는 그게 오히려 더 좋은 방법이었을 수도 모르나, 근데 그렇다고 제 일상을 보여줌으로써 제가 창출하는 가치는 아무것도 없잖아요. 그래서 그 그거 말고 제가 미국에 있기 때문에 다른 사람들, 특히 한국에 있는 사람들에 비해서 좀 우위를 가지고 있는 게 어떤 거냐라고 생각을 했을 때 영어를 조금 더 쉽고 정말 미국 사람들이 어떤 영어를 사용을 하는지 제가 들, 항상 듣고 알고 있으니까 그거에 대해서 전달을 하는 것이 좋겠다라는 생각을 해서 영어를 공부하는 채널을 만든 거고요. 그리고 저 같은 경우는 한국에 있었을 때 고등학교 때 잠깐 일 년이 안 되는 한 구 개월 정도 다른 나라에서 영어를 배우면서 산 적도 있었고, 그리고 대학교에서는 영문학을 전공을 해서 항상 영어를 되게 많이 사용을 했었어요. 그래서 다른 사람보다 보통, 그러니까 평균보다는 영어를 잘하는 수준이었는데 그 시중에 나와 있는 영어를 공부하는 책이라던가 시중에서 영어 강의라던가는 항상 대부분 초급이랑 중급에 되게 맞춰져 있기 때문에 그 중급에서 고급 그 사이에 컨텐츠가 진짜 거의 존재하지 않는 거를 제가 항상 실감을 하면서 살았었거든요.
그래서 영어를 더 잘하고 싶은데 그 누군가 이렇게 떠먹여주는 그런 컨텐츠가 없었어서 저는 그 존재 한국에서는 많이 없는 그 컨텐츠의 갭을 메꾸는 <laughs> 것을 저의 미션으로 삼아서 어, 유튜브 채널을 준비를 하게 되었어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예를 들면 초급이신 분들이 들어오시면은 저는 영어도 섞어서 얘기하고 해석도 잘 안 해주고 그리고 진짜 영어를 그냥 보통으로 얘기하는 것보다 좀 맛깔스럽고 정말 미국 사람들이 사용하는 것처럼 할 수 있는 방법을 소개를 해드리는 거지, 뭐 예를 들면 to부정사 뭐, 뭐 아이엔지형 막 이런 식으로 뭐 문법이라던가 기초를 설명을 해드리지는 않아요. 그치만은 어, 그렇게 고급인 영어를 배우는 것을 목말라 하시는 분들이 어딘가 존재할 거라고, 또 다른 저 같은 사람이 존재할 거라고 믿고 있고, 그래서 그런 사람들을 저는 타겟으로 동영상을 만들고 있습니다. 음, 그래서 정말, 어, 그리고 저는 서른 살 때 지금 미국에 와서 살고 있어요. 한국 나이로 서른 살 때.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한, 그 막 예를 들면 교포가 가르쳐주는 미, 영어보다는 저는 제가 항상 서른, 삼십 년 동안 한국에서 살았을 때 몰랐던 거, 한국의 교재나 한국의 학교나 교육에서 가르쳐주지 않은 것이 무엇인지 저는 되게 정확하게 알고 있잖아요. 그리고 그런 한국 사람 입장에서 <laughs> 봤을 때 뭔가 되게 재밌고 유용하고 맛깔나게 표현할 수 있을 것 같은 그런 표현들도 저는 캐치를 다른 사람들에 비해서 더 그 한국 정서에 맞춰서 더 할, 더 캐치를 잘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최대한으로 여러분들한테 설명을 해주려고 하는 것, 그것이 바로 <laughs> 저의 mission statement입니다. 그래서 타겟도 사실 되게 좁은 타겟을 하고 있고, 그리고 제가 가, 어, 전달하려고 하는 영어도 조금 많이 고급인 편인 것도 많고, 그리고 어, 정말 미국에서 많이 사용이 되기 때문에 그냥 한국에서 그냥 정말 영어를 향상시키기 위해서 공부하시는 분들한테는 그렇게 유용하지 않을 수도 있어요. 그냥 미국의 여행, 미국에서 살 때 회화를 할 때는 정말 유용할지는 모르겠지만, 하지만 그래도 저는 그 약간 한국과 한국 영어와 미국 영어 그리고 고, 고급 영어에 대한 그 갭을 메우고 싶었고, 그렇기 때문에 뭔 말을 하고 있는 거지? 아무튼 그것이 저의 제 유튜브 채널의 어, 미션입니다. 아무튼 일단 제 근황을 조금 말, 말씀을 해드리자면요. 저는 미국에 왔었을 때 좀 취업을 하기가 되게 힘들어가지고 취업을 제대로 못하고 그동안 항상 무직으로 놀고만 있었어요. 한국에 있었을 때는 석사도 하고 그래 그리고 막 석, 학사 끝났을 때, 석사 끝났을 때 막 취업하는 거 되게 힘들기는 했지만 그래도 어떻게 어떻게 운이 좋게 취업을 해서 항상 일을 했었었는데 미국에 오니까 저의 모든 학교랑 교육이랑 경력이 완전 아무도 모르니까 그냥 완전 리셋이 되면서 좀 괜찮은 회사에서 일을 구하는 게 너무 힘들었거든요. 그래서 미국에서 학교를 다시 다니자라고 <laughs> 결심을 해가지고 어, 나이 서른 살도 <laughs> 너무 먹게 먹, 먹고 다시 학교에 돌아가서 일 년 동안 회계를 배우는 프로그램을 다녔고요. 그래서 어, 그 프로그램에서 제공해주는 커리어 서비스를 통해서 취업을 해서 지금은 포틀랜드 지역으로 이사를 와서 거기서 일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다른 어, 뭐 씨피에이는 아니지만 CPA 회사는 아니고 그냥 보통 회사에서 회계 업무를 맡고 있고요. 공식 역할은 Foreign Exchange Hedge Accounting Analyst인가 <laughs> 그건데 사실 그 뭔, 뭔 말인지 잘 모르겠고 아무튼 그래서 저는 그 balance sheet이나 아니면은 cash flow hedge 같은 거, 그 어, 외환의 차이를 offset하기 위해서 하는 파생 상품 있잖아요. 그거에 대한 회계 처리랑 그 파생 상품으로부터 나오는 gain and loss에 대한 파, 어, 회계 처리를 맡은 업무를 하고 있습니다. <laughs> 근데 제가 설명을 잘 못하는 이유는 이 회사 다닌 지 한 달밖에 안 돼가지고 정확하게 제가 무슨 일을 하는지 저도 잘 모르겠어요. 그래서 아무튼 더 알게 되면은 여러분들한테 말씀을 드릴게요. 그래서 저 아파트도 새로운 데로 이사를 왔고 좀 어, 포틀랜드가 막 뉴욕이나 막 시카고나 엘에이처럼 유명한 도시도 아니잖아요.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조금 소개를 해드리면은 굉장히 흥미로울 것 같아서 그것도 한번 생각을 해보고 있고요. 그리고 회사 다니면서 배우는 비즈니스 용어 같은 것도 제가 열심히 깨알같이 모아놓고 정리해 놓았다가 여러분들한테 대방출하는 기회도 가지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어, 말도 안 되는 저의 이야기를 들어주셔서 <laughs> 만약에 뭐, 여태까지 계속 시청을 하신 분들이 있다면 어, 말도 안 되는 얘기를 들어주셔서 감사하고요. 그리고 더 앞으로도 더 열심히 하고 그래서 정말 좋은 가치를 창출하는 유튜브 채널을 만들어 보도록 노력을 하겠습니다. 그럼 bye!